민주노총과 시민사회 단체들이 불평등체제 타파, 진보정치 대단결을 위해 원탁회의를 진행했습니다.
지난 이십삼 일 민주노총 십이 층 중회의실에서 노동시민사회 각계 인사들이 모여 진보정치 대단결을 위한 원탁회의를 진행했습니다. 이번 회의에서는 민주노총이 지금까지 진행해온 진보진영 대선 후보 단일화 사업에 대한 보고 및 이에 대한 평가, 향후 방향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었습니다. 원탁회의 이후 참가자들은 기자회견을 열어 진보진영의 후보 단일화를 촉구했습니다.
박근혜 정권의 몰락과 함께 보수정당은 사라졌어야 합니다. 촛불을 배신한 문재인 정권은 새로운 미래를 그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진보 정치만이 노동자 민중에게 유일한 대안 세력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. 민주노총이 진보진영 모두에게 호소드리고 함께하자고 제안드린 이유입니다.
더 나아가 진보 집권의 길을 열고 민중들이 피눈물을 흘리는 그런 세상에 막을 내리고 오징어 게임을 끝장낼 수 있다고 봅니다.
원탁회의 참가자들은 원탁회의를 각 지역으로 확대, 대선을 넘어 지자체 선거까지 진보정치가 대단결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